오늘 이거 갑작스럽게 하게 된 건데 저도 갑자기 알아서 천원이가 내일 군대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이별 팀전?
야, 우린 차 뭐 어떻게 타?
그러면 우리 도현이 바스 태우자.
그거는. 도현이가 봤어.
형이 베이 타고.
내가 배, 배?
어. 그게 낫지 않아?
아, 나 개차 잘 안 해봐서.
도현아, 천원이 바스 싸움 이길 수 있지?
아, 당연하죠.
<laughs> 태용은 선수기 선수였어요. 아주 옛날에. 형 몇 년도지 그게?
까마득 이천육 년.
이천육 년 때 스피드 뭐 아, 초반 초반 리그 때 나갔었어요.
삼 차 리그.
네, 삼 차 리그 때 출전했다가 옛...
자, 양카 타고 달리고 있습니다. 고양이카.
몰라, 난 괜찮아. 힘만 어떻게든 깨서 많이 사볼게. 야, 트러블.
네.
이등.
사이렌 돌았다.
오, 사이렌 뭐야, 놀래라.
돌렸어, 뒤.
거리, 거리 안 돼요,
일 파 줬어.
먼저 해줘요.
형?
일 줬어.
누가 줬었다,
뒤 번개했어요.
걔 쓰고 와.
네, 거리 안 돼요, 형님.
<laughs> 재성이 형 꼴찌인데?
나 몰자 할게, 이거.
아, 이거 석윤이구나. 나 이거 호준, 뭐냐, 호준인 줄 알았네, 순간.
이등 된다.
까먹었다, 나.
와, 뭐라고, 박도현. 왜 그런 거 보고.
일 타 있어, 일 타.
도현아, 물 돼?
놀고 타서. 아니야, 돼요.
형, 멈, 멈추고 있는데.
씨!
쓸게! 쓸게, 쓸게, 여기.
나이스.
짱미 썼어. 내가 빨고.
형, 어.
야, 그래, 방금 쏜다, 바로.
돌렸어.
도현이 갈 수 있으면 가라, 도현아.
네.
맞겠다.
형 이따 가세요.
어.
방금 두 명 안 맞았어.
사이렌 시켜야 돼, 도현.
개인, 네.
번개할게, 내가.
음, 일 파 주고. 어.
모르는 거 조심해야겠다.
형, 저예요?
어.
번개 세 번 맞았어.
형 빨렸다. 너 피해가.
네, 저예요.
가자. 데려가자. 깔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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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지마.
이 대 일이야.
네, 안 가, 안 가. 갈았어, 갈았어.
데려가, 데려가자.
거의 이 등 돼요?
돌렸어.
안 돼, 안 돼.
나 안 보여, 형 안 보여. 형 놓치면 말해줘, 이든.
이 대 일이야. 어, 이등 빨고 간다.
빨렸다.
이등 빨고 와.
팔 또 줬어.
이미 주고.
쓸게.
우주 있,
공태 많이 온다, 형.
이등 맞았어.
우주 있.
이등 홍, 홍 맞았어. 이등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요?
도현아, 우주 빼야 돼.
우리
네, 잠시만요.
먼저 해요, 먼저 해요.
나부터.
우주 줘봐.
우리 나부터.
에, 튀어났어.
왔어.
돌렸어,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미사일까지. 빨려도 가요. 먹으면 바로.
안 돼, 사이드! 오케이. 씨.
나이스.
어.
어, 얘
<laughs>
카드에 쏙!
터칠게.
그냥 제가 조금만 더 연타 잘 쳤으면 몰랐어요. 일 파 주고.
<laughs>
가봐. 어.
아니, 안 돌려요, 안 돌려, 안 돌려.
일 미 주고.
그거 가, 도현이 가.
네.
방심물로 조심해.
네.
오.
우주 오고.
상처. 하나는 주고.
<laughs> 준영.
막았어.
우주 앞에.
왼쪽에 빡 깔았어.
내가 바스 못 가게 해줄게. 바스 파리 줄게.
일 밀 줬어.
바스 미사일.
올렸어, 뒤에. 다.
바스 또 줄게. 형, 내가 줄게.
음.
뛰었어.
떴네. 나 막자.
나 깠어, 깠어. 가봐, 영훈이. 영훈이 형 깠다.
우주 또 왔다.
아.
맞지 말고 와, 최대한 무조건.
깼어, 그리고.
미사일 안 맞으네, 일 등.
우주 또 왔어, 나.
뛰었어.
내가, 나 형이 오늘 쏘고 갈게.
짧아.
영훈아, 파리 줄 거지?
아, 안 쳐요.
형 줬다, 그럼.
사이렌.
천!
아씨, 미안. 이거, 이거 내실 내줬어. 일미 줬어. 호, 호랑이 맞이네.
꼴찌 파리 나 석인이 형.
거리 안 돼.
석인이 형 들었다.
일미 줬어, 형.
아, 나 팔이 왔다.
실드.
쉴드가 안 나와.
일 밀 있어. 일. 천이 맞고 천이야.
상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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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
일 파 주고. 거리 안 된다, 도현아.
영훈이 거리, 아, 뭐, 도현이 거리 안 돼.
있어, 도현아.
네.
나 팔이 맞는다.
형 먼저 해.
어.
인파 있어요?
천.
또 있어, 또 있어. 영훈이가 버텨줘.
나 거리 안 되지?
아, 거리 안 돼, 거리.
어, 영훈이가 따라가줘라, 그냥.
네.
아, 제가 따라갈게.
천!
하나 더 있다, 영훈아.
음, 있어.
띄워줘요?
어.
연결 이거 지금 다
먹으면 바로.
나이스.
나이스.
와, 나 해지 가지고 있으니까 우주가 안 오네?
근데 도현이가 확실히 앞에 가니까 이게 뒤에가
돌려.
음, 확실히
정리가 잘 되네.
아, 네, 연타를 너무 빨리 쳤어.
정리가 됐습니다.
아, 나 천겹신가 소리.
삼 대 삼이죠.
나 이게 이 맵 정도 근데 루키 맵이라서. 어, 삼, 사.
아니, 나보다 이용이 있는 건 있겠다.
뭐, 저희가 잘 치고 나갈 수 있는 맵만 해. 아, 그러네.
나 끝.
아, 박스테트 미쳤네, 오늘.
있어. 도현이 거.
박도현 리그 때 바스 타고 나오는 거 아니지?
석인이 형 쐈어.
<laughs> 아,
맞지 마봐, 미드 다. 나 깠어, 그냥. 쓰지 마요.
써줄게.
아, 안 써.
써줄게, 아니야, 아니야, 앞에서 올 것 같아서.
그럼 갈게요.
일 파 줬어.
나, 호미.
거리는요?
거리 돼.
뒤에 돌렸어.
형, 형, 형 빼, 뺏어 먹을게.
단번이거든? 붙어가.
템 한번 볼게.
쏠게 말해.
재미있다?
쏠게.
안 갔어.
뛰었어. 도현아, 지름길 탈 수 있으면 타봐.
죽였어. 일 등 죽였어.
네.
물 내가 그냥 뺄게.
어, 쳐도 돼.
그냥 천사만 뺄게, 그냥.
홀쭉 좀만 줄이면 되겠다, 도현아. 그게 낫지 않나?
잡아.
어, 너무, 너무, 너무 빨랐어요, 제가.
아, 뭐.
오케이, 오케이.
어, 부딪힐게, 나는.
돌렸어. 돌렸어, 또.
괜찮으니까 막자야 되잖아.
항상, 오케이. 맞고 천이다. 아니, 맞고 천이네.
뚫리지 말까?
어, 뚫리면 안 돼, 너.
또 돌렸어. 자, 물 안 쳐요, 이거.
한번 뚫린다.
안 칠게.
일미 주고.
상천.
삼천이야. 끝나고 내가 의미 줄게.
오, 어, 줘.
의미 줬어.
상처.
삼천.
상천.
우주 왔다.
팔이 들었어.
와우.
막자, 막자, 막자 당했어, 막자 당했어. 와봐.
반번이야, 이거. 아파?
꼬였어, 여기.
반파까지. 갈까?
사이렌 온다.
가지마.
일단, 일단 가봐. 뒤에 백업 되지?
네.
천사 안 돼.
안 돼, 지금 안, 지금 안 돼.
우주 왔다.
나 파, 최대한 쏘고 있는데?
빠이스 오른쪽에.
아,
대학
도현이 불러봐. 이거 잡을 수 있어.
네.
잠 하나 나오면 돼. 뛰면 돼. 형이 아빤 거.
빨렸다네.
번개 있어.
천!
번개 있어.
또 있어. 형 먼저 할게. 쉴드 까? 형 맞았다, 도현아.
네. 네.
삼천이면 말해줘, 번개 쏘게, 내가.
도현아, 지름길 못 탔어.
네.
상처 아니야, 번!
천!
번개 했어.
상처, 맞으니까 상처.
먹으면 바로.
삼천.
나 파리. 나이스!
어우, 나이스다, 이거.
그냥 천사 영혼이 형도 안 나온 거야, 이거는 막.
나이스. 아, 벽하기 너무 멀다.
<laughs> 안 먹어?
근데 도현이가 끌었으면 오히려 졌어, 이거.
아.
와, 나 잠못 먹고 쌀을 먹고 그냥 나도 끝났다, 씨.
<laughs> 정말 나올 줄 알았다.
오사입니다.
음, 우리가 이기고 있어, 아직.
와, 오사예요. 화이팅.
파이팅.
사이드 한번 타.
네.
나 팔이라 그냥 들이댈게.
어이구, 너 너무
이파 줬어.
우주 만든다.
이거 재성이 형 황미 두 개지, 두 개다.
돌렸어, 석인이 형.
나한테 왔어 하나. 지나가, 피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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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가.
석인이 사이렌 있어.
나 잡고 버렸어.
나 떴어. 번개 앞이 뒤로.
음.
와, 씨.
다 떨었어, 상대.
태훈이가 버텨줘 항실로. 나이스 영훈이.
네. 나 자모 왔다.
두 명만. 어, 빠있네.
와우 놀래라.
일단 빨았어. 일미 주고.
천사 있어.
야, 번개 둘이다.
맞지 마요. 나 상천.
오케이 오케이.
뽑아서 호준이 형.
나 이등 거리.
호준이 미사일 주고.
오케이.
일단 안 간다.
호준이 미사일 또 주고.
그냥 가, 너는 칼
빠있다 여기 형.
어.
호준이 뛰었어 형. 번개 될것 같은데?
우주 왔다, 나.
다 쏜다, 지금.
어 해봐.
무슨 얘기해?
이 대일 보낼게 이거.
우주 뻗었어.
또 쐈어, 또 쐈어.
이 대일 보낼게.
돌렸어.
손이,
거리만 떼, 여기.
어, 거리 떼줄게.
아, 너무 빼지
일미 쏘고.
거리 하나 대.
마. 야, 야, 너무 빼지 마.
일파, 일파 주고.
팀 이대로 갈게.
나 빨라서 안 가.
일미 쏘고. 파리 주고 뒤로. 뒤로 쏠게 이제.
거리 도현아.
거리 하나 대.
미사일 쏘고 뒤로.
사이드 탈게, 이거. 왼바 있어, 올라와서.
어.
파리 쏘고.
아.
형 파리 쐈어.
왼바 있어요. 마코너.
형 사이렌, 형 사이렌.
우주.
어, 뭐야, 이거.
빨라서 안 갔어.
나 호미.
씨발, 자석.
나 호미, 나 호미.
괜찮아.
너도 보여줘, 그냥.
이거 끌까, 그냥?
거리 하나?
아야, 가야 돼, 가야 돼.
이 대일이야 멀어 뒤에.
있어. 먼저 하세요, 형.
이제 출발, 이제 출발. 나이스 형 맞, 맞았다.
한 번 더,
일 파 주고.
어 쳤어.
한 번 더, 한 번 더.
라인, 라인 탔어. 이 대일이야 이 대일.
우주 떴어, 이거.
완전 이 대일.
나, 나 자석 먹었다.
일명아 줄까?
네.
알았어.
이거 앞에 몰아준다 이거 참고로.
네.
도현이 너부터 해, 도현이.
네. 가, 나 뻑혔어.
어, 일미, 일미 떴는데?
네.
내꺼?
오케이, 오케이.
다 막았어.
내가 쐈어, 영태가.
아,
선물 이어줄게, 선물 이어줄게.
지금부터 연결.
일파 주고.
일 등 줘요. 나 짜거리, 짜거리 막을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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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나이스. 깔끔하게.
내 진짜 붙어있어, 그냥.
오 되게 잘 잡았다 양치 형. 앞에도 잘하고.
뒤에 하더라.
어, 천이스 할 때 호미 날라갔나?
와, 내가 살아났으면 됐는데, 아까를.
일미 찼어.
다리 깔았어. 방금 있고, 파 좋고.
일파 줬다.
석인이 형 빨렸어.
어, 사이렌 조심.
빠있다 왼쪽.
방금 먼저, 영훈이.
네. 파리.
다리 깔고.
오, 씨발, 섞였어, 나.
나 미사일.
잠 누구부터야?
저 먼저 해.
영훈이부터야.
나 이거 한 명은 해줄 수 있거든. 근데 하나 쓰기 아깝다. 발이 간다 앞에. 정면. 바스 못 가게 잡아놓을까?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앞에 있어요.
내가 그냥 할게. 미사일 해놨어 와봐.
나 템 못 짜서.
이거 템 갈아야 돼서 그래서. 잠 활, 활용할 수 활용하자.
영훈이부터 생각해.
잠 계속.
네. 빨렸다, 나.
잠
삼. 야, 이건 무슨 엉덩이 있어, 이거.
방금.
돌렸어.
또 들렸어.
이까지.
어.
써주지 마요, 이거. 쉴드.
잠.
참, 이거까지 했다.
봐봐.
야, 씨, 새끼 나
아, 씨발, 끌려갔어,
중간에 빡 깔았어.
아, 뭐야, 거기 있으면.
미살.
조, 집중, 집중!
우리한테 끌려갔어요.
<laughs> 나, 나 뚫렸다, 이거, 나도 이거 아예.
야,
우주 왔다.
두 개야.
아.
어.
일단 둘이 해야 돼.
거리 돼.
음, 나 우주 왔다. 빨렸다, 재성이 형한테. 템 보고.
아.
안 될 거면 아예 끌어도 돼, 그냥.
와, 씨, 이거 왜, 안 생겼다.
어이, 큰일 났다, 이거.
잠 또 있어, 잠 또 있어.
나 빨리면.
알죠?
잠, 천,
어.
천 있어.
천.
천!
그냥 이 등 쐈었다.
나이스. 천사들 원투. 근데 뭐 도현이랑 영훈이 뭔 일 있었어? 집중, 집중 그러던데. <laughs>
아, 영훈이 형이.
아, 도현이가 그러니까 정 가운데로 갔으면 내가 빨고 날아가는데 얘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아니, 도현이가 옆으로 가졌어? <laughs>
아, 아.
다 끌려갔어.
아, 시끄러워. <laughs>
와, 진짜.
본인밖에 모르는 거네. 팀플을 안 하네.
아리?
사이렌 조심.
에이씨, 잠깐만.
일 등 쨘다. 일미.
팔, 이파, 이파 줬어.
아리 깔게.
어, 물팅킬. <laughs> 물팅킬 진짜.
아리 하나.
호준이 물팅킬.
미쳤어.
파란물, 파란 두 명 잡았어.
자, 나 뜬다. 잘 떠요.
나이스. 일 등 앞에 있어. 어, 뭐야, 이거.
석인이 사이렌, 석인이 사이렌 있어. 석인이 사이렌 있어, 도현아, 지금.
네.
내가 처리해줄게.
와, 나,
천사 있어.
뛰었어.
음. 천!
안 맞아.
늦었는데?
아, 맞았는데?
이건 진짜 늦었어.
이게 주고.
어.
집중하자.
호미야, 호미.
일단 안 맞아. 일단 멀어진다. 거리 빼.
힘이 쏘고.
주세요.
한 명 빨렸다. 아, 여기 있는구나.
돌렸어. 호준이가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이거 뒤에만 정리해줘봐.
어, 있어. 불러봐. 맞지 마요, 뒤에.
나 떠서 삼 등 썼어, 파리. 떡인이야.
뒤에만 정리해줘. 맞지 마, 도현아.
예. 일 파 주고.
자, 돌렸다. 잠번이야.
예.
형이 세트로 왜 있다.
삼. 니가 왜, 삼,
아, 나 물 닦았다. 아, 쓸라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삼. 니가 자, 니가 잔 거.
잠갔어. 우주도 해주라.
우주까지 씻었어요.
알았어.
우주 맞아.
잠 또 있어?
형, 이등 거리 안 돼요?
잠 팔까?
어.
잠!
아, 된다, 된다. 하나 된다.
나 지켜줘, 도현아.
경기까지 삼 번이야, 또.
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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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봐, 와봐, 와봐.
돌렸어.
걸렸다. 거리 안 돼요,
아,
앞에 있어, 앞에 있어.
형님.
나 사연 당했어.
이제, 이제.
도현이 오지?
도현이 거리 돼.
도현이 거리 삼 등까지, 도현이.
일 파 주고. 오케이.
왼쪽에 일 대리야.
음.
일 파 하나 더.
상천, 상천.
음.
둘.
나 파리.
나 팔, 나도 팔이.
나 삼파야.
잡았어, 이제 잡았어.
일 대리야.
나 파리
어.
일미, 일미.
쌌어요. 미살.
일파 상천. 다리 대기해봐. 챙겨봐.
이분 미살.
경기도 있거든?
잠깐만.
일 파 줄게. 일 파 주고.
어, 해봐.
들리나.
에이미 쌌어. 에이미 쌌어, 나.
바로 경기 뜬다.
일 파 들렸다.
미살 막았어, 미살.
상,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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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우주 있어.
앞에 일 때려야 돼요.
재성이 형 자석 있는데?
빨려도 가야 돼.
아, 좀 빨리 좀, 좀 빨리.
경계했어.
재성이 형 자석 있는데 못 따라오는데? 이겼어.
응.
나이스.
나 딜파야, 딜파. 나 딜파.
그,
와, 재성이 형 팔, 자석 언제 먹었지?
어, 뭐야, 차가 안 밀려.
태호 형?
어?
저희 분위기 어떤데?
야, 저기 아까 우리가 핫트랙 아닌 거 하나 했잖아, 팩토리.
어. 아, 그거 빼버린 거야?
어, 진짜 안 했네.
<laughs> 와.
야, 진짜 양아치, 씨.
저 중간.
나왔어.
저기 가라. 어.
뒤에 쐈어.
일 파졌어.
템 볼게요.
뒤에 돌렸어.
맞겠다, 그냥. 우주 왔다.
돌렸어.
일 파 주고.
어, 칠게.
자, 잠파.
발이 버릴게, 앞에. 조심해.
네.
나 깠어, 영훈아, 형.
네.
아, 잠깐, 쟤 잡으려다 템 꼬였다, 이거.
일 파 주고.
실드 뺐, 실드 뺐다, 네, 지금.
파리.
황자 빼고.
빨렸다.
하나 더.
우주 왔다, 나.
상천.
오른쪽에 빠버릴게, 안 먹는 거. 상천.
팀킬, 어, 상천이구나.
있어, 있어.
나 가야 바로.
가, 그냥.
일단 가봐.
네.
나 황미 세 개거든요?
달려야 들어갈 수 있어.
형, 바스 잡아줄게. 뛰었어, 바스. 나 재성이 형만 잡아줄게, 가봐, 그냥.
천!
선생님 죽였어.
재성이 형만 잡아줄게.
빠 있어, 인빠. 지워졌다.
미사일 쏘고, 영훈이. 골머리 미사일 쏘고.
<laughs> 얘 잠만이다.
이 대일이야, 영훈아. 거리는 안 돼.
잠파 맞.
바꿔놔서 해줘야 됐어.
영훈이 거리 된다. 응.
어, 왜 뻑이다. 나 뻑 맞았다.
선생님.
그냥 따라만 가봐.
어, 오른쪽에 빠버릴게.
미사일 맞을게, 형도. 어, 어, 와야 돼.
머리 안 된다.
네.
난 간다.
일미 주고. 이거 황자가 났다.
쌍미야? 내 거 맞았어, 미살.
어. 일단 파리 주고.
이 대 이야, 지금은. 와, 앞에 템이 없는데, 이거?
뒤에 와, 엠이 맞아.
와.
일단 물! 잡았어.
호준이 돌렸어.
어, 사이드 일 파 주고.
아이, 어, 뭐야.
앞에 니 붙었다.
어, 뭐야, 안, 어, 봤는데 차가 안 들어가냐?
아, 씨발, 자석이 안 나와.
이 파 주고.
석, 석인이 거리 안 돼. 태구 형도 거리 안 돼.
일 파 주고, 그냥.
잠 있어. 먼저 해.
네, 대기.
태, 태구 형 거리 안 돼. 이 등으로 잠, 잠.
잠!
잠갔어.
이번 힘을 줬어.
또 있어.
그거야, 나 빨았어, 내가.
대기. 어. 나 가, 바로.
있어, 있어.
갈게, 일단.
가, 가.
크게 불러.
삼!
참.
크게.
삼! 삼!
빨리 말쳐.
상처, 상처.
팔 주고.
이겼어.
막았어, 살짝. 나이스. 어, 저 뽀로고.
뭐야, 나이스.
망미. 어, 호준이가 말하네. 고생했다고.
어.
뭔 고생. 아, 아, 아니구나. 팩토리 거대 톱니.
<laughs> 마무리한 척해, 마무리한 척해. <laughs> 호준이.
뭐야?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 여기 영상도 재밌으니까 많이 봐주세요.